만수르 할머니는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차를 마시던 중 귀에 불쾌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엄마, 제발 좀 가방 바꾸세요. 이런 낡은 거 들고 다니면 진짜 창피하다니까.
라운지 소파에 앉은 모녀. 딸은 큼지막한 로고가 새겨진 최신 명품백을 옆에 두고 있었고 온몸에 브랜드 로고가 번쩍였다. 그러나 옆에 중년 여성은 오래된 검정 가방을 두 손에 꼭 쥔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 눈빛엔 부끄러움보다는 지켜내고 싶은 무언가가 어려 있었다. 딸은 질책을 멈추지 않았다.
아무리 정붙은 가방이라도 이제는 버릴 때가 됐잖아요. 제 친구들이 보면 다 뭐라고 하겠어요.
그 순간 만수르 할머니가 다가와 조용히 말을 건넸다.
실례합니다. 혹시 그 가방 어디서 구하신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중년 여성은 놀란 듯 대답했다.
아, 이건 그냥 오래된 거예요. 별건 아니에요.
만수르 할머니는 가방을 자세히 살펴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 스티치 보세요. 전부 수작업이에요. 그리고 이 가죽, 토스카나 지방에서만 나는 최고급 가죽이군요.
딸은 코웃음을 쳤다.
할머니, 그냥 낡고 값싼 가방이에요. 로고도 없는데 무슨 최고급이에요.
그제야 중년 여성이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사실 이건 제가 젊을 때 유학하던 시절에 작은 공방에서 산 거예요. 할아버지가 직접 손으로 만들어 주셨다고 했죠. 그때부터 삼십 년 동안 이 가방만 들고 다녔어요.
만수르 할머니의 눈빛이 반짝였다.
혹시 그 공방 이름이 마에스트로 안토니오였나요?
중년 여성은 놀라며 고개를 끄덕였다.
맞아요. 어떻게 아세요?
만수르 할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가방을 꺼냈다. 놀랍게도 똑같은 디자인, 똑같은 스티치였다.
저도 그분께 받은 가방이 있어요. 벌써 이십오 년이나 되었네요.
그때 백화점 매니저가 다가와 허리를 숙였다.
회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만수르 할머니가 물었다.
김 매니저님, 혹시 우리 백화점 명품관에 마에스트로 안토니오 브랜드가 있나요?
매니저는 눈을 크게 뜨며 대답했다.
물론입니다. 전 세계 단 세 곳뿐인 매장이고 대기자 명단만 이 년치입니다. 한 개에 천만 원은 훌쩍 넘는 최고급 수제 브랜드죠.
순간 딸의 얼굴이 굳어졌다. 조금 전까지 자신이 자랑하던 로고백은 한순간에 빛을 잃었다. 엄마는 놀란 듯 손에 쥔 가방을 내려다봤다.
정말 그런 가방이었나요?
만수르 할머니는 따뜻하게 웃으며 답했다.
네, 하지만 더 귀한 건 삼십 년 동안 한 어머니가 그 가방을 지켜낸 마음이지요. 진짜 명품은 로고가 아니라 시간을 견뎌낸 사랑과 정성이에요.
딸은 더는 고개를 들지 못했다. 부끄러움과 후회가 뒤섞인 눈빛으로 엄마를 바라보며 조용히 입술을 깨물었다. 그날 저녁, 중년 여성은 집에서 가방을 다시 꺼내보았다. 가죽의 주름이 이제는 낡음이 아니라 세월의 깊이로 다가왔다. 그리고 같은 시각, 집으로 돌아온 만수르 할머니는 일기장에 한 줄을 적었다.
진짜 가치는 화려한 로고가 아니라 세월 속에 꿋꿋이 남아있는 사랑이지.